자, 오늘은 우리가 어, 언어의 그 체계에 따라서 특히 우리가 형태소와 단어, 어, 특히 여기에 보면요, 이렇게 형태소 보이지? 이 형태소하고 단어를 집중적으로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나요? 자, 밑에 보면 음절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음절은 음운이 결합해서 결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에 보면 음절의 개수는 쉬워. 그래서 높은 꿈, 깊은 뜻 이렇게 놨잖아. 이게 몇 음절이야? 자, 여섯 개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육음절이라고 합니다. 근데 음절은 있지, 이 높은 꿈, 깊은 뜻에서 여섯 개의 음절을 묻는 것은 시험 문제와 관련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뭐냐? 여기서는 바로 이것의 구체적 모습을 묻게 되는 것이죠. 됐죠? 자, 음절에 있지 모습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야. 높은 꿈, 깊은 뜻. 즉 발음상으로 완성된 거야. 높은 꿈, 깊은 뜻. 그래서 첫 번째 음절은 노이지 높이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음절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할 것은 이렇게 발음상으로 완성된 것이 음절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면 돼요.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올까? 자, 요거는 어떻게 돼? 자음 더하기 모음이겠죠. 또 요거는 어떻게 되나요? 자음 더하기 모음 더하기 자음이 될 거예요. 그치? 그래서 어, 이 음절 높은 꿈 깊은 뜻에서 자음 더하기 모음으로 된 것은 몇 개인가? 뭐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노하고 기 이렇게 두 개가 된다는 거 보이죠. 여기까지 음절을 보면 됩니다. 자, 이 음절보다 많이 출제되는 것이 형태소입니다. 형태소 한번 볼까요? 자립형태소. 다른 형태소와 결합하지 않고 홀로 쓰일 수 있는 형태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해당어에는 명사, 대명사, 수사, 감탄사, 부사, 관형사. 이렇게 부사하고 관형사야. 이것도 자립형태소예요. 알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 집, 만약 이렇게 됐을 때 새가 이렇게 집을 수식하고 새라는 것은 버드가 아니기 때문에 혼자 쓰일 수 없다. 아, 의존이다. 이러면 안 된다고. 이것도 자립형태소로 보겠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관형사, 부사. 그러니까 일상에서 여러분들이 자립이냐 부, 이게 음, 의존이냐 이런 개념이 아니야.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립형태소. 자, 그 다음에 의존 형태소가 있는데 홀로 자립하여 쓰일 수 없고요. 다른 말에 기대어 쓰이는 형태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사, 접사, 여기서는 용언의 어간을 반드시 알아두세요. 알지? 용언의 어간은 혼자 쓰이지 않아. 즉 먹고 했을 때 이 먹이라는 것이 혼자 쓰이지는 않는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의존 형태소라는 거. 됐나요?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알아둬야 된다.
그 다음에 실질 형태소를 일명 어휘 형태소라고 합니다. 구체적 대상이나 동작, 상태와 같은 어휘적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자립 형태소 정보와 용언의 어간. 자, 용언의 어간은 다른 말로 어떻게 돼? 의존 형태소이면서 실질 형태소라는 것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일 분에 한 문제이기 때문에 어디가 출제될 것인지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나오면 정확하게 맞춰주셔야 돼요. 됐나요? 형식 형태소는 일명 문법 형태소라는 표현도 적게 됩니다. 됐지? 세제 형태소에 붙어서 문법적 관계 및 조어적 기능을 나타낸다. 그래서 조사어미, 그 다음에 접사. 접사도 뭐가 된다고? 형식 형태소가 된다는 거. 됐나요? 이 정도 이런 것이죠. 자, 그러면 예를 가지고 보자. 미소는 책을 집에 놓고 갔다. 자, 형태소 분석은 애초에 자기 몸이 아닌 것은 다 쪼개라 놓는다고 보면 돼. 쉽게 말하면 여기에서 어떻게 돼? 미소는 조사와 결합해줘. 책을 집에 놓고, 자, 요거는 기본형이 가다일까? 아, 이렇게 되겠죠. 자, 형태소 분석하면 이렇게 됩니다. 쉽지? 자, 이것을 이제 형태소의 성격으로 나눌 수 있어야 돼. 결국 미소는 자립이죠. 미소는 실질적인 의미가 있잖아. 자립실질. 너는 의, 형. 책, 자, 실. 되죠? 을, 의, 형. 집, 자, 실. 애, 의, 형. 노, 의, 실. 아, 대단히 중요한 게 나왔네. 그지? 고는 의, 형. 가, 의, 실. 앗, 의, 형. 다, 의, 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형태소 분석이야. 형태소 분석은 너무 이제 위축되면 안 돼. 그래서 애초에 몸으로 쪼개는 거다. 명확하게 쪼갤 수 있는 것은 쪼갤 수 있는지를 시험에서 묻게 됩니다. 그러나 만약에 논란을 겪게 되면 개수를 물어서 충분히 답을 확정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 출제위원을 믿으세요. 자, 미소가 파란 하늘을 본다. 어떻게 되니? 자, 나누면 어떻게 돼? 미소가 파란이라는 말은 없어. 파랗다에 니은이 붙는 거야. 하늘을 보다에 니은 다가 붙겠죠. 결국 나누면 이렇게 됩니다. 미소가 파란 니은 이런 걸 잘 알아둬야 돼. 하늘을 보다에 니은 이런 것을 잘 알아둬야죠. 자, 미소는 뭡니까? 자, 실, 가, 의, 형. 파랏, 의, 실, 니은, 의, 형. 하늘 뭐? 자, 실, 을, 의, 형. 보, 의, 실. 용언의 어간은 의존이면서 실질인 거 되게 중요하죠. 니은은 의, 형. 음, 좀 왜 같지? 다는 뭐? 의, 형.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형태소와 단어의 분석에서 형태소를 분석하면 단어는 뭐냐? 단어는 띄어쓰기 규정입니다. 띄어쓰기의 규정이기 때문에 띄어쓴 톤막이 하나의 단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단어야.
그리고 조사는 붙여 쓰지만 단어입니다. 그럼 조사만 찾아주면 돼. 우리나라 말은 교차어이기 때문에 조사 의미가 있다라고 하죠. 그죠? 들어봤지? 조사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용언의 어간에 결합하지 않는 요게 조사입니다. 요게 조사, 요게 조사죠. 요거는 용언의 어간에 결합했으니까 요거는 어미가 되겠죠. 그러면 여덟 개가 되는 겁니다. 여덟 개. 이것도 볼까요? 미소, 가, 파란, 하늘을 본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둘, 넷, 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되네요. 그래서, 그래서 형태소 분석과 단어의 개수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되나요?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떡볶이를 팔 사람은 어서 가 라고 놨습니다. 자, 형태소 분석해 볼래? 어떻게 되니? 떡볶이를 팔, 팔 하면 안 돼. 용언의 어간이 뒤에 있는 체언을 수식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체언을 수식하여서 관형사형 어미가 왔다는 거야. 요거 분석을 대단히 잘해야 되겠네. 어서 가. 가다에서 가만 적으면 요것은 용언의 어간이야. 용언의 어간으로 문장이 끝나진 않아. 종결 어미가 와야 돼. 이 두 개를 여러분들이 나눌 수 있느냐 없느냐. 자, 나누면 이렇게 나누는 거야. 그래서 시험장에 가기 전까지는 이, 이 문장에 대한 있지 지식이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쌓아두셔야죠. 그러면 이거 볼까요? 자, 볼까? 떡, 떡볶이를 팔 사람은 어서 가. 형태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한 개가 되겠죠. 자, 규정해 봅시다. 떡은 뭐야? 자, 쉘. 볶다는 의, 쉘. 이, 의, 형. 를, 의, 형. 팔, 의, 쉘. 동음이 탈락했죠? 리얼, 의, 형. 사람, 자, 쉘. 은원, 의, 형. 어서. 부사, 아, 혼자 쓰이지 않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그래서 자, 쉘. 가, 의, 쉘, 아, 의, 형. 이렇게 됩니다. 됐어? 자, 그 다음 단어의 개수는 어떻게 돼? 띄었으면 토막이 하나의 단어라 그랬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다섯 개가 기본으로 깔고 갑니다. 조사를 찾아야죠. 그래서 바로 여섯 개, 그 다음에 일곱 개 이렇게 되나요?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래서 일곱 개의 단어가 됩니다. 간단하지? 자, 형태소 분석은 애초의 몸으로 쪼갠다. 특히 주의해야 될 것은 용언의 어간이다. 용언의 어간은 의존이면서 실질이다. 그 다음에 관형사 부사는 어, 수식언이기 때문에 혼자 쓰이지 않는 것 같지만 일상어와는 좀 다르다. 이것은 전부 다 자립이고 실제 형태소로 본다는 거. 그리고 단어의 개수를 물으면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 띄어쓴 토막의 개수를 정하고 단어의 개수만 딱 해서 더해주면 된다.
하나 더 아울러 음절이라는 것은 표기 단위가 아니고 발음 단위다. 요것만 알면 되는 겁니다. 되죠? 간단하죠? 네. 안녕. 나중에 봅시다. 네.